유하! <laughs> 자, 유튜브 친구들 안녕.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컨텐츠 자녀 구하기입니다. 자, 우선은 오늘 영상이 아마 유튜브에 올라갔을 텐데 저희가 자녀 구하는 영상을 올렸는데 그 영상을 보고 찾아오신 분도 있고 원래 아프리카 시청자분들도 있겠지만 제 커플을 구할 때 얘도 유튜브에서 뽑혔는데 약간 미친 애가 잘못 걸려가지고 자꾸 저한테 이상한 컨텐츠를 시켜요. 그래가지고 무슨 이걸 또 홍보 영상을 찍고 뭘 만들고 만들어 오고 막 판 만들어서 보내고 막 이러니까 이거를 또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게 열심히 만들었다는데 그래가지고 또 준비를 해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무슨 자녀를 구하는 오디션이래요. 그래서 <laughs> 내용을 읽어드릴게요. <laughs> 우선 내용을 읽어드리면 제목 우영 자녀 컨텐츠. 자, 그래서 오프닝부터 해가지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이크를 켜세요.
유하!
아우, 씨발 깜짝이야.
아후! 오. 저 너무 떨리네요, 오늘. 어떤 정자들이 올까? 저도 정말 떨리는 바입니다, 여러분들. 네네. 많은 많은 신청 부탁드리고요. 아시죠? 오케이, 오케이. 자, 저도 머리 좀 묶고 시작할게요. 너무. 알죠? 좀, 저도 좀 많이 두근거리네요. 생애 첫 가져보는 남자인데 생애 첫 가져보는 애기들이라서 제가 젖도 물리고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벌써부터 기빨리면 안 돼요, 우영씨.
<laughs> 젖을 왜 불려, 미친 새끼야.
기빨리시면 안 되고요.
<laughs> 오케이.
장우영과 박지훈의 자녀가 한달한시 동시 출산.
진짜 자녀를 가리는 러너들의 정면 승부.
자녀전쟁, 탑스타, 패밀리, 고!
<laughs>
다음 거 빨리 하세요, 이제.
안녕하세요. 아빠를 맡은 장우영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마마를 맡은 박지훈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
그 다음 이제 얘기하면 돼요?
네, 이제 말씀해주세요.
자, 1차 오디션은 <laughs> 진짜 짜증나. 1차 오디션은 간단한 재능과 끼를 보는 오디션. 오디션 지원 과목은 보이스톡, 그 다음에 재능, 그 다음에 부모에 대한 공경심을 보여주시면 되고요.
<laughs>
오디션은 2명씩 세트로 보며 탈락자는 총 인원수의 3분의 1이 탈락하게 됩니다. 2차 오디션은 인고 부부를 맞춰라 OX 퀴즈로 타이틀 질문이 따로 있고요. 그 질문을 드렸을 때 OX에서 맞추시는 분들만 3차 오디션으로 넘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3차 오디션은 대처 능력 평가로서 총 4개의 세트장이 있고요. 이곳에서 참가자들의 대처 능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네, 이제부터 사람 받도록 할 거고요. 비밀번호는 117이니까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밀번호는 117이고요. 판 검색을 하셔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1차 오디션을 간단히 소개해드렸다시피 자신의 키와 재능을 보여주시면 되고요.
네. 네.
각자 정자와 난자에서 한 명씩 해가지고 황금빛 거기 다, 저기 뭐지? 단상이 있는데 올라가셔가지고 하고 싶으신 거 말씀해주시면 됩니다. 네. 걸레짝. 어머.
닉네임이 걸레짝이에요?
네. 손예현님. 두 분 어떤 거 준비했는지?
시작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뭐 하실 거예요?
저는 제1의 정자 이재욱이라고 합니다. 제가 여기 선 이유는 바로 기다려!
어머, 억텐이시네요, 되게.
뭔 소리예요?
인정. 별로
저처럼
제가
그렇게
초코한 목소리 갖고 계셨죠?
억텐이라고요?
거든요. 네, 약간 억지 텐션이시네요.
아니에요.
맞죠, 맞죠.
아, 진짜 제가 원래 이러지 않았는데.
타고난 게 아니고 약간 억지로 하고 싶어가지고 임병 떠는 느낌이에요.
맞아. 찰기세요.
그 재밌고요.
어? 솔직히 여기서 그렇게 안 온 사람은 없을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계속 해보세요.
왜냐?
네, 준비 한번 해보세요.
제가 또 랩을 잘하거든요.
어머.
랩이요. 오케이.
네.
자, 해보세요. 시작.
예!
제가 더 잘할 수 있어요. 한번 해볼게요.
네.
엄마 the motherfucking tell me to the yoga in the 깡패.
수고하셨습니다. 저 포기할게요.
난 여기 깡패.
정자 할래요.
<laughs>
여러분, 역시 정자가 되긴 쉽지 않네요.
나가세요. 자, 다음 분. 자, 다음 분 빨리 부르세요. <laughs>
민서님하고 누구지? 신하화랑님. 자, 신하화랑님 나와주세요.
신하화랑님? 준비하신 게, 어머, 쟤는 보여주세요.
어머, 돈이 많대네. 어머.
어머, 보여주세요. 지금이다.
월급날.
어머, 긴장돼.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떨려.
탑스타 1042개 감사합니다. 예비 엄마 아빠의 현실을 보여드릴게요.
어머.
합격!
뒤로 천장의 계단으로 올라가세요. 올라가십시오. 맨 꼭대기 올라가세요.
뭐 하는 거야?
빨리.
당장 너. 어머, 어머, 여기 미친 거 아니야? 당장 합격!
갑자기 위로 올라가세요.
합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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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격.
빨리.
이미 부모님이, 야, 씨발! 야, 너 폐륜이야? 너 이미 있는데?
너 두 집 살림하니?
너 두 집 살림이니? 자, 저거 안 되겠네, 아주?
돈만 보고 물정 모르는.
<laughs> 돈만 먹으면 물정.
일단 합격자를 넣도록 할게요. 돈 보고 반했으니까.
1차 합격되신 거 축하드립니다.
우선 2단계 통과입니다. 으로 가주세요. 자, 합격.
합격.
와, 1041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아랑자. 좋아요. 오, 올라가는 거 봐. 멋져. 자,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어머니, 아버지.
뭐야? 왜 끼순이야, 이건 또.
어머, 제가 어머니를 어머니라 부르지 못하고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면 어떻게 합니까?
얘 목소리가 너무 설기다. 노래 부를 건데요, 그러면. 지금 부를 단어를 딱 만들어 보세요, 지금.
어머, 당연히 예비 어머니 아버지죠.
어머, 어떤 거 보여주실 건데요?
네? 제가 노래 부른다고 했어요?
어떤 거? 뭐 재미난 거 보여주셔야죠. 이거 아부로 끝나면 안 되지.
어머,
누구처럼 별풍을 쏘던가.
어머,
맞잖아!
<laughs> 누가 말하는지 모르겠어요.
역시 역대세요.
당연하지.
<laughs> 누가 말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laughs>
아니, 그래서 뭐 아무것도 준비한 게 없이 그게 끝이에요?
제가, 네, 맞습니다.
노래 하나 불러보세요.
인정.
어머, 어떤 노래 불러드릴까요?
그 목소리로 노래 부를 수 있는 거는 여돌 그룹밖에 없네요.
어머, 죄송하지만 저 어머니를 닮아서 목소리가 이런 거예요.
혹시 그러면 그쪽에 취준생의 하리수 씨 노래 불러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제가 그런 노래를 잘 몰라서요. <laughs>
제가 가서 알려드릴게요. You are my touch me, 나에게 말 걸어봐. <laughs> 해보세요.
You are my touch me, 너에게 말.
합격으로 드릴까요, 별풍?
<laughs> 네, 2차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돌, 아, 돌겠다.
네, 일단은 두 번째 자리로 올라가 주세요. 1차 합격입니다.
아, 네.
뒤로 올라가 주세요.
아, 씨발. 자, 세븐디 준비하신 게 뭔가요? 끼를 영상으로. 오케이, 보내주세요. 자, 영상으로 보여주신다고 합니다. 바로 갈게요.
이게 뭐야?
아!
자, 우선은 정성에 감동을 했기 때문에 합격입니다.
아, 더워. 뒤로, 뒤로, 뒤로 말라가지고.
아, 씨발, 진짜. 존나 이것들이.
아, 배 아파.
아니, 이게 뭐라고 이렇게까지 해, 얘들아! 자, 정성을, 준비성에 감동을 했기 때문에 합격입니다.
정자들했어.
자, 다음.
안녕하세요. 혜리 누나!
<laughs> 빨리 가세요.
어?
아니,
제가 저번엔 노래를 보여드렸으니까 이번에는 랩을 한번 준비했어요.
네. 아, 오케이, 알았어요. 아, 근데 이거 혹시 자녀 뽑는 컨텐츠 맞죠?
네, 맞죠.
맞는데요?
끼순이 콘테스트 아니죠?
자, 시작할게요.
안돼 맞아 참 말이야. 대출도 용답다니 깡패. 거기 커피 말고 샴페. 나 보니 빡빡 카페. 남자 뛰숨이 참네. 뭐지 창해. 이난 친날이 탐네. 그래서 너 못밖에 탐매라. 세트만 자신에서 너 정말 나대. 거나보니 나보니 너 정말 나대. 어깨 힘 빼고 이제는 배워. 완전히 전부 키워 잡한 벌레요. 이제 씹을 건너지 당물 빠지 꺼물었지. 지금 씹어 빨아 까치는 니 가까이 가슴에 더 붙여 빨리 고고 그게 애들 빨리 빠. 장우영의 자녀 찾기. 장우영. 장우영의 자녀 찾기. 여기까지예요.
<laughs> 다른 거 해주세요.
아, 잠시만요.
랩 너무 많이 들어서 질리네요.
혜리 누나 성대모사 해주세요.
예, 에디타임스 2년에
기레르스 마스카리나.
그거는 박지훈 성대모사 아니에요? 둘이 똑같이 해보세요.
어머, 박지훈이에요?
지훈이가 먼저 끼라를 호스 하면 네가 따라해보세요.
뭐랬어요? 기레르스? 기레르스?
<laughs> 다음 거 해봐요.
엄마! 엄마! 엄마!
다음 거 해봐요.
뭔 노래 해드릴까요? 제가 북한 광장 즉석으로 바로 해드릴게요.
마스카리나도 해보세요.
마스카리나?
아니, 박지훈이 먼저요.
마스카리나? 마스카리나?
<laughs>
기본이지. 기본 바탕이 돼 있어야지. 부모님의 공격식 으로서.
<laughs> 합격.
아니, 누군지를 나 누가 말하는지 모르겠거든요?
감사합니다.
아, 배 아파.
아, 우선은 뭐라고요? 뭐 한다고요?
네?
합격합시다.
합격이라고요?
네, 합격을 합시다.
네, 우선 어차피 당신은 3차 때 또 해야 되니까 가세요.
네, 시작하세요.
딴 따란 딴 따란 딴 딴 따라라라란 따란 딴 따란 딴 따란
따라라라라라라라.
딴 따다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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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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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소리 so bad. 알아서 할게. 내가 뭐가 되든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좀 Do what I want night. 평범하게 살든 말든 내버려둘래. 어차피 내가 살아 내 인생 내 거니까. I'm so bad bad. 차라리 이기적일래. 눈치 보느라 착한 척 상처받는 것보다 100번 나아. I'm just on my way. 간섭은 no no해. 말해버리지도 몰라. 너나 잘하라고. 누가 뭐라 해도 난 나야.
따다다다다단 따단 따다단 따다다다다다단 따다다단 따다단 따다다다다단 따단 따다단 따다다다다다다단 따다다단 따다란 따다다다다다단 따다라란 따라라 따라라란 따라란 따라라라라라란 따라라란 따라란 따라라란 따라란.
난 그냥 내가 되고 싶어. I wanna be me, me, me. 굳이 뭔가 될 필요는 없어. 난 그냥 나일 때 완벽하니까. I don't wanna be me, me, me. I don't wanna be somebody. Just wanna be me, be me. I wanna be me, me, me. I don't wanna be somebody. Just wanna be me, be me. I wanna be me, me, me.
<laughs> 마지막 씨발. <laughs> 아니 씨발 음악 이중으로 입힌 거 실화냐고. <laughs> 나 준비성에 감탄하여 합격.
합격. 위로 올라가 주세요.
<laughs>